자, 오늘은 저희 시청자분들께 테슬라 옵티머스 관련 기업 말고 구글과 엔비디아, 오픈AI, 삼성과 엘지가 집중하고 있는 국내 피지컬 에이아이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을 준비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열 배 이상 급등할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함께 휴머노이드 시장 독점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작년 기준 백조 원대 시장 규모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천이백조로 열두 배 이상 성장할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이고, 전 세계가 열광하고 있는 부분은 앞으로 천이백조에서 무려 오십 배가 더 높은 육경까지 커질 시장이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차 전지의 붐이 일어났었던 시절 전기차 시장이 약 구백조 원 시장이었다면 이에 비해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은 상상 그 이상의 시장이 다가올 겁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로봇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든 아틀라스 로봇인데, 지금처럼 앞으로는 사람의 일을 로봇이 하는 그런 시대가 오기에 지금부터 투자를 하셔도 늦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이라도 로봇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열 배 이상 급등할 로봇 대박 종목 지금부터 소개를 할 텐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한민국 로봇주를 보유한 주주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거는 머리만 있는 로봇이 아니라 몸뚱이가 있는 사람처럼 생긴 로봇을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피지컬 에이아이는 어떤 종류가 있고 리드 기업은 어디인지 보면 크게 두뇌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들과 근육과 플랫폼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이 두뇌 중심은 하나의 에이아이 모델이 모든 관절 센서 환경을 통합적으로 판단해 자율적으로 처리할 수가 있는 게 두뇌 피지컬 에이아이의 핵심 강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테슬라 옵티머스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던 부분은 로봇들 같은 경우에도 머리나 몸통, 팔까지 따로 놀았지만 이제는 정말 인간처럼 하나의 에이아이가 두뇌와 온몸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고, 그리고 앞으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이 육경까지 커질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두뇌 쪽 대표 기업으로는 잘 알고 계시는 테슬라와 헬릭스라는 요즘 옵티머스랑 같이 가장 핫한 기업이 피규어 에이아이사를 꼽을 수 있겠고, 에이아이와 두뇌를 통합을 했기 때문에 어떤 장점이 있냐면 가장 혁신적으로 비용을 줄일 수가 있으며 또 로봇의 독자적인 자율성도 올릴 수가 있는데, 따라서 테슬라와 피규어 에이아이 기술력으로 휴머노이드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은 인간과 비슷한 점으로 봤을 때 현 시점에서는 가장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는 피지컬 에이아이 두 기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바로 하드웨어 중심의 휴머노이드의 근육 몸통에 강점이 있는 기업들인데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어질리티 로보틱스입니다. 자, 이 기업들은 고정밀 액추에이터 센서를 갖고 있으며 기계 움직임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강인함과 기계적 성능, 민첩한 동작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오늘의 기업 주인공인 액추에이터를 만들 수 있는 그 기업인데, 그래서 오늘 영상만 집중을 해서 보시면은 앞으로 피지컬 에이아이 중에서도 몸통에 들어가는 혁신적인 액추에이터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근육 피지컬 에이아이의 장점이 뭐냐면 인간으로 쳤을 때 덩치 큰 미식 축구 선수같이 현재 나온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는 가장 강인한 기계적 성능과 민첩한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에서 근육을 담당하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어질리티가 만든 바로 로봇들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피지컬 에이아이의 플랫폼을 담당하는 기업이 있는데 다들 아시는 바로 엔비디아와 구글 양강 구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쓰리디 환경 기반의 로봇 훈련 시뮬레이터를 제공을 하면서 이 부분을 쉽게 얘기 드리면 플랫폼을 제공을 한다는 거는 로봇들이 사람처럼 똑똑해지기 위해서 훈련장이라든지 뇌를 제공한다라는 게 바로 엔비디아와 구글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의 역할을 볼 수가 있는데, 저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잘 알고 계시는 이런 챗 지피티 같은 경우에도 많이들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틀리거나 버벅거려도 절대 문제될 게 없습니다. 하지만 피지컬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사람이 사용하는 환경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정말 큰 돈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만큼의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와 구글이 가지고 있는 이 플랫폼을 가지고 몇천 번에서 몇만 번의 테스트를 한 이후에 현실에 옮겨서 상용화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플랫폼 사업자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엔비디아와 구글이 오늘의 핵심 피지컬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플랫폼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금부터 잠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측에 보시면 엔비디아와 지금 구글이 어떻습니까? 피지컬 에이아이 쪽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서 동맹을 했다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플랫폼 시장에 당연히 일 위를 했을 때는 총 다섯 가지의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실 세계에 써야 되기 때문에 정말 수천 번에서 수만 번의 테스트를 통한 데이터 기반 플랫폼을 가져갈 수가 있으며, 그에 따라 확장성에 대한 지배력과 지속적인 수익성, 그리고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 플랫폼에 대한 시장을 통제를 하면서 그에 따른 뭘 가져갈 수 있다? 네트워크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어서 구글과 엔비디아가 바로 동맹을 맺은 이유가 바로 플랫폼으로 인해서 나오는 이 다섯 가지의 효과를 독점을 하기 위해서 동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글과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을 비교해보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이라고 해서 에이아이가 사물을 인식하며 명령을 이해하도록 훈련시키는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구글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이고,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거는 바로 하드웨어 플랫폼이라고 해서 로봇이 쓰는 두뇌칩과 훈련용 시뮬레이터를 제공을 하다 보니까 구글과 엔비디아가 동맹을 맺었을 때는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의 플랫폼에 대해서 일 위를 할 수 있는 뭘 가지고 있는 거다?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기업이 동맹을 맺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엘지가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 바로 로보티즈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최근에 국내 시장이 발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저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적인 부분이 극대화가 되시는 분들도 많지만 반대로 지금처럼 시장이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수익성이 많이 나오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시청자분들이 영상만 집중을 하시면 매일 아침마다 수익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공개를 할 텐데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강프로가 운영하는 무료 종가 베팅 운영방 입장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팔월 오일 화요일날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 운영방에서 어떤 종목을 공유를 드렸고 어떤 종목이 오늘 수익을 가져갔는지 정규 시장 마감 전에 공략하신 분들 먼저 축하 먼저 드리고 입장하시는 방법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에 들어오시면은 지금처럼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라고 올려놨습니다. 종가 베팅 종목이 공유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사이에 종목 딱 세 가지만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주가의 상승이 나와줬을 때 욕심만 부리지 말고 자율적으로 익절만 진행을 하시면 저희 시청자분들도 매일 아침마다 기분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제 팔월 오일 첫 번째 종목 뭐 나갔습니까? 밑에 보시면 정규 시장 마감되기 전인 두 시 삼십사 분에 마스가 프로젝트 미군함 엠알오 관련 국내 수혜주입니다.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첫 번째 종목으로 잡아드렸고, 자, 두 번째 종목 뭐 나갔습니까? 두 시 삼십오 분에 이재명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 관련 수혜주입니다. 바로 세명전기인데 에너지 정책보다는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 국내 수혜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뭐 나갔습니까? 두 시 사십팔 분에 바로 이수계열사에 편입되어 있으며 국내 전고체 관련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까지 총 세 가지 종목을 어제 팔월 오일 날 종가 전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팔월 사일 같은 경우에는 무려 이십사 퍼센트대까지 오른 이후에 종가는 이십일 퍼센트대 마감한 모습이고, 자, 어제 팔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아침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한 만 삼백오십 원에 팔월 오일 날 장을 마감하면서 어제 하루 같은 경우에는 쉬어가는 패턴을 보여줘서 어제 종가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팔월 육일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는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가량 하락세 나와주기는 했지만 오전 장중고가 전일 대비 몇 프로 급등 나와줬습니까? 무려 십칠 퍼센트의 급등 나와주면서 어제 에이치제이중공업 공략해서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에너지 고속도로 국내 대장주가 될 수 있는 바로 세명전기인데, 자, 어제 팔월 오일 주가 마감 어떻게 됐습니까? 종가는 칠 퍼센트가 오른 칠천칠백사십 원을 팔월 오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팔월 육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는 보합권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몇 프로 급등 나왔습니까? 구 퍼센트의 급등세 이어지면서 어제 세명전기 공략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이수계열사에 편입되어 있으며 어제 대체거래소에서 호재가 나와주면서 어제 어떻습니까? 종가는 십사 퍼센트가 오른 사만 팔천육백 원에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중요한 거는 어제 저희가 추천드렸던 시간이 언제였습니까? 이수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두 시 사십팔 분에 추천을 잡아드렸는데, 자, 두 시 오십 분 정도로 돌아갔을 때는 세 시에는 얼마였습니까? 가격 대비가 종가 사만 육천백오십 원인 게 세 시쯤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서 아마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사만 육천 원 정도의 매수를 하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매수한 자리가 사만 육천 원이고 오늘 급등세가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수케미컬로 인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게 뭐다? 바로 이수케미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십오 퍼센트가량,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대, 이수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와준 모습이라서 어제 세 가지 종목을 다 공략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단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게 뭐다? 바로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베팅 운영방입니다. 자, 그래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 종가 베팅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공일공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 운영방 바로 입장할 수 있는 뭘 보내드린다? 링크를 발송을 해드릴 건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따로 돈 들어가는 비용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바로바로 입장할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꼭 들어오셔서 매일 아침마다 지금 들어오신 분들처럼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종목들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바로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두 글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로보티즈가 앞으로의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서 강세를 가져갈 수 있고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면은 로보티즈가 오픈에이아이에 휴머노이드를 공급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바로 로보티즈가 만든 에이아이 워커라는 로봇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모델을 오픈 에이아이에다가 공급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로보티즈가 가지고 있는 기술 같은 경우는 정밀한 모션 제어 기술로 인해 로보티즈는 세계적인 로봇 연구기관들과 협업을 해 모션 제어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으며, 모듈형 설계로 인해서 빠르게 에이아이를 실험을 하고 적용할 수 있는 구조로 다양한 형태의 실험에 적합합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데 나사라든지 엠아이티 등과 협업한 이력이 신뢰도를 높이고 있으며, 오픈에이아이는 해당 로봇을 통해 에이아이가 실제 환경에서 학습을 하고 작동하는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궁극적으로는 에이지아이라고 불리는 범용 인공지능의 현실 구현 발판으로 삼겠다라는 계획이라서, 그래서 로보티즈가 개발한 바로 이 에이아이 워커라는 거를 지금 어떻습니까? 오픈에이아이에다가 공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을 보면은 우측에 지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로보티즈, 테슬라와 구글, 엘지가 인정한 피지컬 에이아이 재평가 구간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적극 매수하세요라고 해서 기사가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로보티즈가 가지고 있는 혁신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고의 dynamic cell actuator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 액추에이터가 어디에 들어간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든 몸뚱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주가가 바닥부터 폭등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정의선 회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에다가 지분을 더 투자를 할 거다라는 내용은 뭐냐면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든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서 강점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정의선 회장이 추가적으로 지분을 투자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에다가 바로 dynamic cell actuator를 공급하고 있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보겠습니까? 삼성이 됐던지 현대가 됐던지 지금 현재 지분 투자를 한 엘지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지분 투자가 들어올 수가 있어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어떻다? 굉장히 밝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의 모듈 제공도 가능하며 에이아이 로봇 개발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를 하면서 삼성과 엘지 등 대기업 수직 계열화 가능성과 저평가된 시총과 휴머노이드 테마 부각을 받으면서 현재 주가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로보티즈가 왜 저평가가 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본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를 하고 있는 게 바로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라는 건데, 이 감속기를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은 로보티즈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삼성이 엠앤에이를 진행을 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미래 성장률 지표인 이 PSR 지표가 무려 몇 배에 해당합니까? 무려 삼백 배인 거를 볼 수가 있으며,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팔십 배, 그리고 에스케이가 투자하고 있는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PSR 지표가 이십 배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PSR 주가가 지금 몇 배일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PSR 주가가 몇 배다? 단순히 이십일 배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에스케이가 투자하고 있는 현재 유일 로보틱스와 PSR 지표가 거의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무려 육경까지 커질 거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저는 앞으로 삼성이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PSR 지표가 삼백 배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치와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로보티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처럼 올라간 상승은 많이 오른 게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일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리고 엘지전자가 지분 투자한 로봇들의 기업들을 살펴보면은 베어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일 차 이십 퍼센트대, 이 차 삼십일 퍼센트, 현재 어떻습니까? 경영권을 확보를 한 게 엘지전자가 투자한 바로 해외에 있는 베어로보틱스고, 자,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일 차 이십 퍼센트 투자, 이 차는 십삼 퍼센트 투자. 앞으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 앞서서는 당연히 삼 차 지분 투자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엘지전자가 지금 어떻습니까? 지분을 칠 점 삼육 퍼센트가량 일자 투자를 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앞으로 엔비디아나 구글이라든지 오픈에이아이라든지 삼성이나 현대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 반드시 필요한 로보티즈가 가지고 있는 액추에이터의 기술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해외라든지 국내에서도 이 차, 삼 차 지분 투자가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떻다? 회사 자체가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내용을 보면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 만큼 로봇에 대한 기술력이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이 중요하다라는 거는 당연히 삼성에서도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납품 계약과 지분 투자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가 없는데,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다가 뭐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거는 영상 초반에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두뇌가 될 수 있는 에이아이 칩을 가지고 있어서 탄탄한 몸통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와 바로 삼성전자의 기술력과 그리고 로봇의 뇌가 될 수 있는 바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이 뭉쳐진다라고 하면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기술력이 좋은 기업이 보다 탄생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도 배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피지컬 에이아이 중에서도 보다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그런 국내 기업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자, 이어서 로보티즈의 차트를 보면은 언제였습니까? 바로 팔월 사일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세제 개편안 때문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한 만 삼천구백 원까지 주가가 하락한 모습이지만 다시 한번 주가 기준선을 뚫어 올리고 나서 현재는 얼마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팔만 이천이백 원가량 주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물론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이만 원 정도 기점으로 봤을 때 최고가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구만 원대까지 올라가서 저점 대비 지금 이백 퍼센트가량 주가가 상승이 나와준 것도 맞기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떻습니까? 삼성전자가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땡겼을 때는 얼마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단순히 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던 종목이 무려 사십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갔는데 중요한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무슨 기업이었습니까? 적자폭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었던 기업이지만 삼성이 인수를 하는 바람에 저점 대비 지금 몇 프로가 올라갔습니까? 사십 배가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뭐겠습니까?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서 강자가 될 수 있는 핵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세 배가량 주가가 올라간 것도 많이 오른 거는 맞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들어왔었던 거래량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차 파동이 올라가기 위한 세력들의 매집으로 볼 수가 있기에 지금부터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충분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적정 value를 봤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이십만 원 이상까지도 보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강프로가 팔월 달에 저희 시청자분들께 이벤트 종목으로 해서 뭘 보내드린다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바로 미용 섹터의 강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건데 제이의 파마리서치라고 불리고 증권가에서도 매수 리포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대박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도 공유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확인하시고 나서 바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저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유럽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한국을 다녀왔을 때 너무나 예뻐져서 돌아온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케이뷰티의 기술력과 능력이 검증이 되면서 해외 자녀를 둔 부모분들은 성인이 됐을 때 선물로 피부 미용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 한한령 해제가 정말 오랜 기간 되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나와주는 상황이고 해제가 정말로 된다면 국내 케이뷰티 관련주들 현재 가격 대비 얼마나 오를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용 섹터 최대 수혜주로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은 오늘 기준 약 이천칠백억대, 유통 물량은 오백만 주로 뭐겠습니까? 바로 품절이 될 수 있는 바로 품절수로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용 섹터 최대 수혜주입니다. 자, 오늘자 기준 시가총액은 약 이천칠백억대, 유통 물량은 오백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도 잘 알고 있다시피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과 틱톡, 징둥닷컴의 고객사를 가지고 있을 만큼 정말 레퍼런스 또한 굉장히 좋은 기업이며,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리쥬란이라는 효과로 인해서 저점 대비 무려 몇 프로까지 올라갔습니까? 천칠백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종목이 파마리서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지질 나노입자라고 하는 엘엔피 스킨부스터에 대한 혁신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현재 증권가에서도 제이의 파마리서치라고 부르는 종목이며 현재 매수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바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오늘자까지 무려 오십사 일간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고, 현재 유통 물량이 오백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현재 바닥에서 백오십만 주 이상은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세력 애들이 쓸어 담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을 강프로가 보내드릴 텐데 하단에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말 대박 수익이 기원되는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국내 K-뷰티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바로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공일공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너무나 좋은 내용들, 좋은 종목들 분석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